할렐루야. 2024년도 첫 주일 주 앞에 예배하는 성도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간과 역사의 주관자 하나님께서 연초부터 연말까지 여러분의 삶을 선하게 인도하셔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이 올 한 해 가장 값지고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황새는 날아서, 말은 뛰어서, 거북이는 걸어서, 달팽이는 기어서, 굼벵이는 굴렀는데 한날 한시 새해 첫날에 도착했다. 바위는 앉은 채로 도착해 있었다. 반칠한 시인의 새해 첫 기적이라고 하는 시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작년 한 해의 삶이 어떠하셨습니까? 어떤 사람은 황새처럼 날아서 사셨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말처럼 뛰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거북이처럼 기었을 것이고 걸었을 것이고, 달팽이처럼 기었을 것이고, 굼벵이처럼 굴렀던, 살아갔던 삶의 모습은 다 달랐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새해를 함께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것이 기적이 아니고 우리가 죽은 자가 아니라 살아있는 자로 이 한 해를 맞이할 수 있음이 기적이라고 시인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한 해를 공평하게 주셨지만 이 한 해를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는 것은 제각기 많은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시작이 빠른 사람도 있고 시작이 느릴 수도 있고, 그리고 그 끝이 어떻게 될지 우리의 출발은 비슷해 보이지만 많은 차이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한 번도 살아보지 않았던 2024년도를 우리가 맞이한 지가 어느새 일주일이 되었습니다. 7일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지나간 한 주의 삶을 보내셨습니까? 올해가 용의 해이지 않습니까? 청룡의 해, Blue Dragon, 청룡의 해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 한 주의 삶을 이제 한마디로 한다면 용을 쓰면서 한 주간을 보냈습니다. 지난 주일이었죠. 12월 30일 마지막 예배 두 번, 송구영신 예배, 주일날 세 번 예배를 드리고 특별 새벽 기도회, 그리고 어제 가족과 함께 월초 새벽 기도회까지 세어보니까 10번의 예배였습니다. 말씀을 준비하고 또 설교하면서 기도하면서 참 만만치 않았지만 정말로 용을 쓰면서 죽을 힘을 다해서 한 주간을 보내었습니다. 몸은 참 고되었지만 하지만 어느 해보다도 뜻깊은 그런 한 주간을 보낼 수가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에게 2014년도는 특별한 한 해로 다가옵니다. 30년 전인 1994년도에 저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신학대학원에 들어가서 신학 수업을 받고 소명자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또 주담교회 부임한 지도 이제 올 6월이 되면 10년째가, 만 10년째가 됩니다. 30년 전에 신학대학원의 첫 출발, 10년 전 주담교회 부임, 이것들을 기억할 때 정말 여느 해와 다르게 특별한 마음으로 올 한 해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33년간의 그 인생, 어떻게 보면 굉장히 짧은 인생이지 않습니까? 그 인생 가운데 가장 특별하게 한 해를 시작하였을 해가 언제였을까요? 그것은 바로 공생애를 시작하였을 그 해가 예수님에게 특별한 시작의 한 해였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사역 전 30년간은 육신의 아버지 요셉과 함께 목수의 일을 하면서 건축의 일을 하면서 30년간의 삶을 사셨습니다. 그리고 30살 즈음이 되어 때가 되어서 이제는 개인적인 삶이 아닌 인류 구원의 공생애를 시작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지금까지 나를 위한 삶을 살아왔다면, 내 나이가 60이 되었는데 지금까지는 나를 위한 삶을 살아왔다면 올해부터는 뭔가 달라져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50년, 60년 나를 위한 삶을 살았다면 올해부터는 변화되어서 다른 일을 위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전환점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30세가 되었을 때 자신을 위한 삶이 아니라 인류 구원의 공생의 삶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그 인류 구원의 어마어마한 일을 위해서 몇 년을 사용하셨나요? 불과 3년 정도를 사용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볼 때 이 3년이 굉장히 짧은 시간으로 보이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3년 동안은 얼마든지 엄청난 일을 할 수 있는 그 시간이 바로 3년의 시간인 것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보게 됩니다. 제가 지난 주일, 작년 마지막 주일에 앞으로 10년의 계획을 세워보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나름대로 10년의 장기 계획을 세웠을 것인데, 10년이 아니더 3년만 하여도 이 3년은 무언가 일을 하기에 굉장히 충분한 시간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어제 어떤 분의 얘기를 들었는데 어떤 사람이 3년간의 부동산 일을 하였는데 3년 만에 집을 50채나 샀다고 합니다. 거짓말 같은 일이죠, 그죠? 그런데 3년 만에 무려 50채의 집, 물론 빚도 졌지만 엄청난 집을 사고 백만장자가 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 3년, 10년이 아니라 3년 만에 엄청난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공생애 3년을 위해서 30년의 사적인 그 생애를 준비했습니다. 그 30년은 그냥 지나간 세월이 아니죠. 공생애 3년을 위한 준비로서 30년의 시간을 보내신 것입니다. 그리고 공생애 사역 직전에 예수님께서 어떤 것을 준비하셨는가? 예수님은 세례받고 성령을 받음으로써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을 때 하늘이 열리어졌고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예수님 위에 강림하시고 성령께서 예수님께 강림하십니다. 그리고 하늘의 음성이 들리죠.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예수님은 하늘 아버지의 그 음성을 듣게 됩니다. 같이 해볼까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나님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동일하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하시는데 이 예수님은 하늘 아버지의 음성을 들었을 때 너무너무 기뻤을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세례 때 예수님 위에 강림하시고 예수님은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이제 요단 강가에서 어디로 나아갔습니까? 광야로 나아갔습니다. 그냥 사역한 것이 아니고 40일 동안 광야에서 마귀에게 세 가지의 시험을 받았습니다. 아담 이후로 모든 인간이 넘어진 그 시험을 예수님은 최초로 이기셨죠. 무엇으로 이기셨습니까? 말씀으로 사단의 모든 시험을 이겨내시고 이제 예수님은 그 모든 마지막 준비를 거친 다음에 드디어 인류 구원을 위한, 자신을 위한 삶이 아니라 인류 구원을 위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셨고 친히 갈릴리의 여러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십니다.
갈릴리를 다니신 예수님은 마침내 자신의 고향이었던, 오랜 시간 동안 자랐던 그 고향 나사렛에 이르게 됩니다. 늘 살았던 나사렛이지만 예수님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마음으로 고향 나사렛을 방문하신 것입니다. 마침 그날이 안식일, 오늘의 주일이었죠. 안식일 늘 하시던 대로 예수님은 회당에 들어가십니다. 이 회당이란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된 다음에 유대인들이 안식일에 모여 우리처럼 예배를 드렸던 장소가 바로 회당입니다. 그 당시 회당 예배의 순서를 보면 제일 먼저 신명기 6장에 이스라엘아 들으라 하는 쉐마의 말씀을 먼저 낭독하였습니다. 그리고 기도를 드렸고 그 다음에 성경 봉독이 있었는데요. 모세 오경과 선지서 성경 봉독을 따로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설교를 하였고 예배의 마지막은 우리 예배의 마지막이 축도인 것처럼 민수기 6장의 제사장의 축복으로 회당 예배가 마치게 되었습니다. 2000년 전의 회당 예배와 지금의 예배 순서와 별반 다르지 않은 것을 보게 되었는데, 다른 점은 성경을 봉독할 때, 모세오경을 봉독하고 예언서를 봉독할 때 앉아있던 모든 사람들이 일어섰던 것이 지금과 다른 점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본문 17절에 회당장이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예수님께 드렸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안식일 회당을 방문했을 그 타이밍이 선지서를 읽는 시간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성경의 종이가 아니라 양피지에 기록되어 있었고, 예수님은 이사야서를 펴서 61장 1절로 2절을 찾으시는데 그 말씀이 오늘 본문 18절과 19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 같이 한번 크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이 18절 19절 말씀을 예수님의 취임 설교라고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대통령이 취임식에서 임기 동안 자신의 청사진 주요 정책을 밝히듯이 예수님도 앞으로 내 인생의 3년간 공생애 사역을 통해서 무슨 일을 하실지 청사진을 분명하게 제시하십니다. 예수님은 아무런 목표가 없이 그냥 공생애를 하신 것이 아니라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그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여러분이 직장인으로서 또 생활인으로서 올 한 해를 살아가면서 여러분이 어떤 새해 목적을 가지고 이 한 해를 시작하고 있습니까? 주님의 목표와 목적이 새해를 여는 성도 여러분의 목표와 목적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런 목표 목적이 없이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목표를 향하여 여러분 달려가셔야 됩니다. 18절에 보시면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다. 요단강에서 주의 성령이 예수님에게 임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힘으로 사역하지 않으셨습니다. 자신에게 임한 성령의 힘으로 공생애 3년간의 사역을 하셨는데 왜 성령이 예수님에게 임하셨는가? 이유가 있습니다. 이는 왜 그렇습니까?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성령의 기름을 부으셨다는 것입니다. 이 가난한 자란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상대적 가난이 아닙니다. 절대적인 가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 원문을 보시면 거지라고 되어 있고 요즘으로 말한다면 노숙자라고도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루하루 생존과 씨름하고 있는 자들이 바로 본문의 가난한 자들입니다. 왜 예수님에게 성령이 임하셨는가? 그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예수님에게 성령이 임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 가난한 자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우리는 생각할 때 그 가난한 자들에게 빵이, 먹을 것이 제일 필요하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가난한 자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입니다. 물론 우리가 그들에게 먹을 것도 주어야 되지만 그들에게 정말 주어야 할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빵을 준다면 그들은 더 좋은 빵을 그 다음에 요구할 것입니다. 빵을 안 주면 왜 안 주냐고 항의할 것입니다. 빵이 그들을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들을 구원하기에 우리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에게 가장 중요한 공생애 사역의 우선순위가 무엇이었는가? 그것은 바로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주님의 우선순위였습니다. 주님의 우선순위가 새해 저와 여러분의 제일 중요한 우선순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이것이 우리 인생의 새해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성령이 임하실 때 우리에게 권능을 주십니다. 그 권능을 힘입어 우리가 복음을 전하게 되고 예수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올 한 해 여러분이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인가?
학생들은 학업이 있고 직장인들은 직장의 일들이 있지만 우리 모두에게 가장 중요한 일은 가난한 자들, 그 가난이 물질적 가난이든 정서적 가난이든 영적인 가난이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두 번째 예수님의 사역 목표입니다. 이 포로된 자란 그 당시에 빚 때문에, 부채 때문에 종이 된 자를 가리키는 것이 포로입니다. 예수님은 경제적으로 빚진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 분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가 가계부채로 많은 사람들이 가계부채로 말미암아 빚 가운데 씨름하고 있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국가도 마찬가지고 가정도 마찬가지고 빚으로 씨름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 우리 모두가 다 빚의 포로가 되어 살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주님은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십니다. 세 번째 무엇입니까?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합니다. 눈먼 자는 장애인들입니다. 그 수많은 장애인 가운데 가장 괴로운 것이 눈이 보이지 않는 시각장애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눈먼 자, 청각장애인, 지체장애인, 병이 든 자 모든 자에게 그들을 다시 보게 하고 그들을 치유하시는 분이 예수님입니다. 네 번째는 무엇입니까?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눌린 자란 다르게 말하면 동굴에 들어가 있는 자들입니다. 사람들을 만나기 싫습니다. 그래서 자기만의 동굴에 있는 사람을 가리켜서 눌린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즘 이 청년들 가운데서 대인 기피 증세를 가지고 모든 학업도 하지 않고 취업도 하지 않고 자기 방에 갇혀 있는 이 청년들의 수가 갈수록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눌린 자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눌린 자들, 동굴에 있는 자들을 끄집어 나오게 하시고 그들을 자유케 하십니다. 이 네 가지 일들을 주님이 하시기 위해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영적으로 보면 이 네 가지 부류의 사람들은 마귀의 권세 아래 있는 자들인데 주님은 그들에게 참된 자유를 주십니다. 성령은 해방의 영이고 자유의 영이며 주의 영이 계시는 곳에 자유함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이것을 말씀하시면서 19절에 말씀하시는데 19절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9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했을 그 해, 그 해가 어떤 해였을까요? 그 해는 어떤 해라고요? 주님의 은혜의 해가 된 것입니다. 왜? 주님께서 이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기 때문에 그 해가 바로 주님의 은혜의 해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의 해란 구약 성경에 나오는 희년을 가리키는 그러한 말인데요. 이 구약을 보면 7년째 안식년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안식년 7번째 보내고 다음 해인 50년째 되는 해는 77에 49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 50년째 되는 해는 희년으로 불렀습니다. 그 희년은 농사를 안 지었습니다. 농사를 계속 지으면 땅에 지력이 쇠하기 때문에 희년에 땅을 쉬게 했습니다. 지력이 회복되었습니다. 빚으로 힘든 자들 빚을 다 탕감했습니다. 땅의 소유권이 원래 주인에게 돌아왔습니다. 종들이 자유인이 되었죠. 어그러진 모든 것이 원래대로 돌아오는 그 해가 바로 희년인데, 예수님은 그 희년, 주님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기 위해서 내 공생애 사역을 시작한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고 인류 구원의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셨는가? 어그러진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경제적으로 어그러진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마침내 공생애 사역을 하신 것입니다. 하늘을 시작하였지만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의 마음을 짓누르는 많은 것들이 여러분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가난입니까? 그것이 포로된 것입니까? 눈먼 것입니까? 아니면 눌린 것입니까? 하지만 우리 삶을 짓누르는 많은 것들이 있지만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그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시며 우리를 해방케 하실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가난하고 포로되고 눈멀고 눌려 있지만 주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한다면 이 한 해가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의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은혜의 해가 되는 겁니다. 내 삶이 가난하고 포로되었고 눈멀고 눌려 있지만 우리를 해방케 하시는 주의 은혜가 임한다면 이 한 해는 우리에게 은혜의 한 해가 되는 것입니다. 왜 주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나의 힘으로 이 가난의 문제, 그리고 포로된 문제, 눈먼 문제, 눌려있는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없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를 찾아오시고 저와 여러분에게 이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20절에 예수님은 이사야의 책을 덮으시고 맡은 자에게 책을 주시고 앉으시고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오늘 이 성경의 말씀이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의 귀에 응하여지는, 성취되어지는 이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이 언약이, 이 말씀이 누구의 귀에? 나의 귀에 들려주고, 그리고 이 놀라운 언약의 말씀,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이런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 예언의 말씀이 마침내 예수님을 통하여 성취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성경을 은혜를 사모합니까? 그래서 성경은 단순한 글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의 말씀은 우리의 귀에 응하여주고 우리의 삶에 성취되어지는 능력이기 때문에 우리는 주의 말씀을 받는 것입니다. 이 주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의 반응이 21절의 말씀에 나와 있죠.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입으로 나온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라고 반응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주의 말씀을 들은 회당에 모였던 사람, 처음에는 주의 말씀을 듣고 놀랍게 여겼지만 그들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가 아니라 구원자로서가 아니라 30년 동안 자신들과 함께한 인간 요셉의 아들로 예수님을 바라본 것입니다. 그래서 24절에 예수님은 선지자가 자신의 고향에서 환영을 받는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나사렛 사람들, 예수님과 육신적으로 가장 가까운 자들이었지만 안타깝게도 그들은 영적으로 예수님과 가장 멀었던 자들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제일 먼저 나사렛 회당을 찾아오셨고 나사렛 사람들에게 은혜의 해가 임하기를 간절히 바라셨지만 나사렛 사람들은 육신의 생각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았기에 그들은 은혜의 해를 누리지 못하고 오히려 예수님을 배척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가 평생토록 주의 말씀을 듣지만 육신의 생각이 앞서 주의 말씀을 듣는다면 주님의 역사와 주의 말씀의 능력은 결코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부인하게 되고 마침내 예수님을 배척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우리의 좁은 육신의 생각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처럼 성령의 충만하심과 인도하심 가운데 그 말씀을 받는다면 예수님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이번 한 해 동안 누릴 수 있을 것이고 올 한 해가 여러분에게 가장 특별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가 여러분의 한 해를 좌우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맞이한 이 한 해 2024년도가 예배하는 성도 여러분에게 주의 은혜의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은혜의 한 해, 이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갑진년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진실로 값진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한 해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이 길을 출발한 여러분에게 독일교회 찬송가에 있는 길 낯설은 이를 위한 기도문을 읽어드리고 설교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주님이 그대 앞에 계셔서 그대에게 바른 길을 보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그대 곁에 계셔서 그대를 팔로 껴안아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그대 뒤에 계셔서 못된 사람들의 나쁜 계획에서 그대를 보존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그대 아래에 계셔서 그대가 떨어지면 받아주시고 덧대서 끄집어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그대 안에 계셔서 그대가 슬퍼할 때 그대를 위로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그대 둘레에 계셔서 다른 사람이 당신을 덮칠 때 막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그대 위에 계셔서 그대에게 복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그대에게 은혜로우신 하나님이 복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올 한 해 성령 충만함으로 은혜의 한 해, 값진 한 해가 되어서 여러분을 통하여 가난한 자, 병든 자, 눌린 자, 모든 심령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며 그들도 참된 해방과 자유를 맛볼 수 있는 귀한 희년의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